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투자자문사에서 백억 원의 자산을 운영한 트레이더 출신으로 이십 년차 전업 투자자인 부자 삼촌입니다. 지난 이십 년간 저는 국내 주식부터 해외 주식, 국내 선물과 해외 선물, 에프엑스 마진, 이엘더블유, 옵션 등의 모든 금융상품을 매매했고 개인 자산뿐만 아니라 기업과 기관의 자금을 운용했습니다. 비트코인 매매는 이천십육 년 비트코인이 천 달러 이하일 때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제 비트코인은 백 배가 넘게 상승한 십만 달러가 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도 비트코인이 또다시 백 배 상승해서 천만 달러가 될 때까지 부자 삼촌과 함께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이더리움이 이번 주에 계속해서 사천 달러를 두드리면서 바닥을 다지는 가운데 어제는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일시적으로 사천 달러가 무너지면서 이더리움이 추가 하락하지 않을까 걱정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실제로 지금 코인 시장의 공포 탐욕 지수는 공포 단계에 진입하면서 올해 사월 이더리움이 급등하기 전 수준으로 위축이 됐는데요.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코인 투자자들 대부분이 비슷한 감정을 느끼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다른 개미들과 같이 휩쓸리지 말고 반대로 생각하고 행동해야 한다는 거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들의 걱정을 속 시원하게 날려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더리움 약속의 시월 이일 전에 반등합니다. 이더리움이 시월 이일 전에, 시월 이일 전에 반등하는 이유 세 가지는 첫째, 이더리움 사천 달러가 바닥이다. 둘째, 이더리움을 세력들에게 뺏기지 말자. 셋째, 이더리움 일만 오천 달러, 이천백만 원 간다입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더리움 사천 달러가 바닥이다입니다. 우선 이더리움의 일봉 차트에서 봤을 때 이더리움은 지금 구십 일 장기 이동평균선을 지지하는 가운데 지난 팔월 신고가 이후부터 계속해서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습니다. 즉 최근 한 달 동안 횡보와 하락 조정을 거치는 동안 고래들의 대규모 매도 물량이 쏟아진 것은 아니고 장기 이동평균선을 지지하는 가격 조정이 발생하는 중이라고 판단할 수 있는 거죠. 네 시간봉 차트에서도 거래량이 감소하는 모습을 똑같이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일시적으로 사천 달러를 하회하고는 있지만 지지저항인 삼천구백사십일 달러를 찌르고 다시 사천 달러대로 되돌아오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현물 시장에서는 거래량이 감소하는 가운데 반대로 선물 시장에서는 거래량이 급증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이더리움의 선물 청산 물량 차트인데 이번 주에 청산 물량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최대 규모를 기록할 정도로 엄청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즉 최근 이더리움이 사천 달러 내외까지 하락한 이유는 이 사천 달러 내외에 있던 청산 주문을 대규모로 청산시키는 스탑 헌팅이 선물 시장에서 일시적으로 발생하면서 하락한 것이지 현물 시장에서 대규모 매도 물량이 나온 것은 아니라는 것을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인디케이터로 분석을 해보면 알에스아이에서는 매수 신호가 나오기 직전인 상황인데요. 지난 팔월 알에스아이에서 매도 신호가 나온 이후 하락을 했었고, 또 지난 구월에는 알에스아이에서 매수 신호가 나온 이후 반등을 했었기 때문에 조만간 알에스아이에서 매수 신호가 나온다면 상승이 시작될 것으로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또한 볼린저 밴드에서도 밴드의 하단을 계속해서 타고 흘러내리는 모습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지난 팔월과 구월에도 볼린저 밴드의 하단을 타고 흘러내리다가 하단을 지지하면서 반등했던 모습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조만간 볼린저 밴드 하단을 지지하고 반등하는 이더리움의 상승 가능성을 기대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이유는 세력들은 이더리움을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이더리움을 한 번도 매도하지 않은 매집 지갑들의 이더리움 보유량인데요. 최근 엄청나게 급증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는 가운데 어제도 이더리움이 급락하는 동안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렸을 때 이 이더리움 매집 지갑들은 이조 이천억 원이 넘는 무려 사십만 개의 이더리움을 말 그대로 쓸어 담았습니다. 또한 어제 새로 생성된 지갑들 중에서도 열여섯 시간 만에 일조 원에 육박하는 십칠만 개 이상의 이더리움을 매집한 지갑도 있었고요. 그저께는 불과 여섯 시간 만에 이십일만 개의 이더리움, 마찬가지로 일조 원이 넘는 금액이죠. 이 이더리움을 쓸어 담은 지갑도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고래들과 상어들이 이더리움을 매집하는 정황을 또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최근 중앙화 거래소의 이더리움 보유량은 이천십육 년 최저치로 급감을 하면서 무려 구 년 전 수준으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에 파란색 선이 거래소의 이더리움 보유량인데 최근 급격히 감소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 이 기관 투자자들은 이더리움을 매집하고 나면 보안이 더 뛰어나고 staking과 DeFi 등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지갑으로 옮겨서 보관을 하기 때문에 이 거래소의 이더리움 보유량 감소는 기관 투자자들의 매집 비율이 증가하는 것으로 판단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지금 보고 계신 차트의 빨간색 막대는 거래소에서 출금되는 이더리움의 양인데요. 최근 이더리움이 거래소에서 출금되는 양이 급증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과거 이러한 이더리움의 거래소 대규모 출금 이후에는 이더리움의 가격이 급등했던 모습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조만간 이더리움이 급등하는 모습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결과, 그리고 지금 현재 비트마인을 비롯한 기관 투자자들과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보유한 이더리움은 무려 천이백만 개를 넘어서면서 원화로 환산하면은 육십칠조 원을 기록하고 있고요. 이 정도의 물량은 이더리움 전체 물량 중에서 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어마어마한 비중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 기관 투자자들과 이더리움 이티에프의 이더리움 보유량 차트인데요. 초록색으로 표시된 영역이 기관 투자자들의 매집 물량입니다. 올해 사월부터 급증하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또 이더리움 기반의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이 백삼십조 원을 넘어서면서 사상 최대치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더리움을 살 돈이 끊임없이 공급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 기관 투자자 출신인 저 부자 삼촌의 구독자님들께서는 절대 이더리움을 세력들에게 뺏기시면 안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는 반대로 쌓이는 청산 물량 때문입니다. 최근 계속해서 이더리움의 선물 청산 맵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있죠. 제가 지난 이십 년간의 투자 경험으로 봤을 때 지금 이더리움을 움직이는 것은 선물 시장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선물 청산 맵은 게임할 때 맵 핵을 켜놓고 하는 것과 다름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의 앞부분에서도 그렇고 지난 영상에서도 그렇고 이번에 이더리움이 사천 달러대까지 하락한 이유는 선물 시장에서 청산 주문을 쓸어담는 스탑 헌팅 때문이라는 설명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죠. 이제는 반대로 일 차로 사천이백 달러대, 이 차로 사천칠백 달러대의 청산 주문이 쌓이고 있는데 세력들이 이 청산 주문을 쓸어담기 위해서 반등할 가능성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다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는 단순히 음모론적인 해석이 아니라 금융시장에서의 자연스러운 수급 이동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차트상으로도 일 차로 전고점인 사천이백삼십사 달러, 이 차로 이전 고점인 사천칠백육십육 달러까지 반등하면서 이동평균선이 정배열로 바뀌는 골든 크로스 현상을 예상하면 되겠습니다. 시간적으로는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 이십일 시 삼십 분에 미국의 개인소비지출 피씨이 물가지수가 발표가 되는데요. 어제 이더리움이 하락한 이유가 미국의 지디피가 예상보다 높게 나오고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감소했기 때문인데 세부적으로 뜯어보면 좋은 내용이 아닙니다. 이 부분은 조금 어렵고 지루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저 부자 삼촌이 말씀드리는 결과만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반면에 오늘 발표될 피씨이는 높게 발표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이번 발표는 이미 예상치로 선반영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앞으로 추세적인 물가의 흐름인데 바로 이 물가의 추세가 둔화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 피씨이가 발표되면 이슈가 소멸되면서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겠고요. 그렇게 되면은 피씨이 발표를 전후로 해서 이더리움의 반등이 시작될 가능성 기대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금융시장의 계절적 통계상으로 그동안 일 년 중 구월이 가장 안 좋다는 말은 지겹도록 들어오셨을 것인데, 그 구월 중에서도 가장 안 좋다는 마지막 고비 구월의 마지막 주가 거의 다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 월스트리트에 유대인 투자자들이 많은데요. 유대인 투자자들의 명절이 끝나는 시월 이일까지가 이 마지막 주식시장과 금융시장 그리고 이더리움에 비롯한 코인 시장의 하락, 약세가 끝나는 시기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약속의 시월 이일 전에 이더리움이 반등한다라고 했는데요. 전세계 금융시장에서 가장 영향력이 큰 유대인들의 격언이 시월 이일에 주식을 사라는 것이라면 믿어볼만 하겠죠. 실제로 통계로 그러한 격언이 증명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 이슈로 미국 정부의 셧다운 이슈가 있는데요. 이 또한 예고된 악재로 오히려 해소되면 이더리움을 상승시킬 이슈가 될 겁니다. 그동안 미국 정부의 셧다운은 사골 국물처럼 우려지다가 항상 문제없이 해결이 되어 왔고요. 지금은 또 트럼프의 극단적인 협상 방식까지 겹치면서 앞으로 셧다운 해소와 함께 좋은 소식이 나올 것을 기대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이더리움의 자체적인 통계로도 시월부터는 상승장이 시작되면서 사 분기까지 추가적인 급등을 기대할 수 있겠는데요. 이더리움 일 위 고래인 비트마인의 이사회 의장 톰리 전망처럼 이더리움이 연말까지 만 오천 달러, 이천백만 원까지 급등하기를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해 뜨기 전 새벽이 가장 춥고 어둡다는 말 다들 잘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은 이제 밤을 새고 거의 해 뜨기 직전인 새벽 다섯 시쯤을 지나고 계신 겁니다. 밤 새본 분들 아실 건데 이 새벽 다섯 시가 가장 힘든 시간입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고 앞으로도 부자 삼촌과 함께 힘들고 어려운 시기 잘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핵심 요약하겠습니다. 첫째, 이더리움은 사천 달러대에 몰려있던 선물 시장의 주문이 대규모로 청산된 이후 장기이동 평균선을 지지하면서 볼린저 밴드 하단에 위치한 상태로 알에스아이 매수 신호가 나오기 직전입니다. 둘째, 이더리움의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에 질렸을 때를 기회로 매일 수조 원의 이더리움을 쓸어 담으면서 이제는 이더리움 전체 물량의 십 퍼센트인 무려 육십칠조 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셋째, 이더리움은 오늘 미국의 개인 소비지출 피씨이 물가지수 발표 이후 다음 주인 시월 이일까지 일 차로 사천이백 달러대, 이 차로 사천칠백 달러대까지 반등할 수 있겠습니다. 넷째, 통계적으로 하락장인 구월과 유대교 명절이 끝나고 미국의 셧다운 이슈, 이슈가 해소되면 통계적으로 상승장인 시월과 사 분기에는 이더리움의 신고가 경신 랠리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해 뜨기 전 가장 춥고 어두운 고비를 부자 삼촌과 함께 잘 넘기시고 이더리움이 만 오천 달러, 이천백만 원까지 급등할 때까지 저희 구독자님들 모두 힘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고 계신 녹화방송은 특성상 단타 매매의 타점과 분석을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단타 매매의 타점과 분석을 받으실 분들은 부자 삼촌의 단타방과 관점방에 입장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단타방에서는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의 단타 매매 신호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거의 매일 백 퍼센트의 승률로 하루 최대 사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타점과 함께 차트 분석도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관점방에서는 이더리움보다 훨씬 더 많이 폭등할 부자 코인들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최근 신퓨처스 삼백사십삼 퍼센트, 에이셔 백십칠 퍼센트, 멀린체인 팔십 퍼센트, 휴머니티 사십 퍼센트 등의 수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부자 삼촌의 가족이 되셔서 같이 수익 내실 분들은 공일공 육오오팔 삼육삼삼으로 삼촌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